디스크 때문에 내 시술을 어제 갑자기 못 걸어가지고 어제 입원했어요. 급하게.
잘 자란 낯선 말 익숙해질 때 또다시.
그래서 내일 이제 시술을 합니다. 그래서 병원비를 좀
그 추석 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 난 그냥 바닥에서 자고 일어났나? 그래서 그랬는데 그날 뭔가 약간 불편했나 봐. 그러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씻고 준비하고 친구 만나러 간다고 운전을 딱 했는데 운전 딱 앉는 순간 뭔가 아, 허리 좀 약간 불편하다 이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다리가 왁구가 좀 안 맞는 상태에서 골반 쪽이 왁구가 좀 안 맞는 상태에서 운전을 그날 좀 오래 했지. 운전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했었는데 그러고 이제 화요일 날 이제 라디오 녹음 있어가지고 이제 원고 다 쓰고 이제 밥 먹고 출발해 씻고 출발해야지 이렇게 했는데 내가 못 일어난 거지. 밥 먹고 나서. 그 약간 느낌이 어떠냐면 다리가 그 골반에서부터 다리까지 쩌릿하면서 서지도 앉지도 못하는 약간 그런 상태? 누워도 다리를 쭉 펴고 누울 수 없는? 도저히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걷지를 못하니까 앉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당연히 운전을 못하는 건 당연한 거고 이제 병 올 때도 언니가 운전을 해서 왔는데 내가 그날 입고 있던 잠옷 차림 그대로 겉옷만 입고 진짜 다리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걸어서 진짜 앉지도 못하고 눕지도 않는 뭔가 약간 임산부도 아닌데 임산부 같은 자세로 차에 타서 거의 누워있다시피 그렇게 해서 도착을 했죠. 뭐 체열 검사도 하고 그 몸의 온도 이렇게 막 그 측정하는 뭐 그런 검사도 하고 엑스레이는 당연하고 그리고 MRI 찍고 한 뭐 7가지의 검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일단 걸을 수가 없고 아무것도 못하겠으니까 그냥 거두절미하고 시술하겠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근데 어른들 뭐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에 이제 허리는 웬만해서 건드리지 않는 게 좋고 시술도 진짜 최대한 늦게 받는 게 좋다고 옛날부터 말씀 많이 하셨어가지고 시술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제가 원래 20살 때부터 허리가 쭉 아파왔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계속 아팠던 거여서 아 진짜 어쩔 수 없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번에 목요일날 바로 그 수요일날 바로 예약을 잡고 목요일날 시술을 하고 지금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내가 받은 시술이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시술이 이런 거예요. 그 척추로 내시경을 넣어서 한 전기선만한 내시경을 넣는데 그 전기선만한 거를 뭘 하나 이제 척추로 넣는단 말이야. 근데 그 전기선 안에 하나는 내시경이고 하나는 약물을 넣는 구멍이 돼 있어. 그거를 이제 척추로 넣는 거야. 근데 그 척추를 어떻게 넣느냐? 이 똥꼬 위에 있는 꼬리뼈로 <laughs> 거기를 국소 마취를 해서 거기를 찢어가지고 이제 그 척추로 넣는 거란 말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넣어서 이제 막 계속 좀 그 삐져나온 디스크들은 뭐 레이저로 지져서 메꾸고 그 사이에 디스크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에 약물을 넣어서 이렇게 좀 넓히는 작업을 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눌리는 신경이 안 눌리게끔 하는 걸 한 거지. 그 수술하는 중간에 국소 마취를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국소 마취를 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진료를 받고 있는지 다 기억이 나고 모든 의사소통이 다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이상한 <laughs> 자세였는지. 또 내가 그 시술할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울고 있었단 말이야. 계속 <laughs> 시술 내내 울었더니 콧물이 자꾸 나는 거야. 나도 콧물이 많이 나잖아. 그래서 콧물이 막 자꾸 나니까 그 선생님들이 손에 그 거즈, 하얀 거즈를 계속 갈아주는 거야. 눈물 닦으라고. 바꿔주고 정말 친절하게. 내가 중간에 불편하면 말하라고 하거든. 그래서 제가 코 풀어도 되냐고 그랬더니 잠시만요. 아직 안 됩니다. 잠시만요. 이러면 지금 하세요. 코 풀고. 글쎄요. 저도 제가 의사가 아니니까 뭐라 말을 할 수 없긴 하지만 좀 아프다 싶으면 바로 가서 병원을 가보고 검사해서 치료받고 진료를 계속 받는 게 진짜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물론 최대한 안 하는 게 가장 좋지만 하게 된다면 이제 지금부터 저는 이제 새 허리를 가졌기 때문에 새 허리를 가지고 이제 새로운 운동을 <laughs> 하면서 이제 허리 운동을 좀 열심히 해서 몸 관리를 좀 철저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예.
생일 축하합니다.